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디아블로 레딧입니다. 디아블로 사 전체 패치 요약해준다. 악몽 던전만 스팸하라는 거며 네가 좋아하는 빌드는 너프됐다는군요. 포스트 글쓰니는 블리자드에게 고맙다며 난 정식 출시 전까지 발더스 게이트 쓰리 앞서 해보기나 하러 간다고 말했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블리자드는 플레이어가 재밌어하는 걸 문제로 여기고 고친다고 말해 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클랩은 블리자드가 던전에서 벗어나는 텔레포트 시간을 늘린 것에서 한편으론 웃고 한편으론 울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하무는 난 시즌 일 기대감을 끌어올리려고 이번 패치를 기다렸는데 대신 다른 게임이나 꺼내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브라드는 혹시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이 있다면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엄청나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케어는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알피지 팬에게는 신의 작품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턴제기 때문에 디아블로와 같은 맛을 느끼진 못할 거라네요. 그럼에도 강력 추천하며 특히 협동 플레이로 해보라고 합니다. 피씨게이머입니다. 디아블로 사 최신 패치가 쓰러져 있는 가장 약한 직업을 짓밟았다. 도저히 알 수 없는 이유로 블리자드가 소서러를 너프했습니다. 현재 디아블로포에서 가장 약한 직업을 말이죠. 근데 그걸 보상할 만한 의미 있는 버프는 거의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시즌 일 사전 패치는 소서러의 핵심 스탯과 스킬에 망치질을 해 가장 강력한 빌드를 납작하게 하고 있습니다. 모든 엔드게임 소서러 빌드는 불길 데미지를 이용해 적이 치명타에 취약하게 만드는 방법을 씁니다. 심지어 냉기 스펠을 주로 쓰는 빌드도 다른 클래스와 경쟁하기 위해 화염 스킬 하나가 필요할 정도죠. 근데 바로 그 스킬, 걸신 들린 불길의 극대화 데미지가 너프됐습니다. 또한 이동 불가 적에 대한 추가 극대화 데미지도 절반 이하로 너프됐습니다. 그게 대부분의 소서러 빌드에서 핵심이었는데 말이죠. 레딧 유저 리그에 의하면 걸신 들린 불길은 그나마 소서러가 모든 클래스 중 가장 약한 데미지만 가하는 걸 막는 기술이었습니다. 바퀴벌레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균열이 난 문틈에 붙이는 청테이프 같은 역할이었죠. 소서러의 처지는 어찌나 나빴는지 그들은 게임의 최고 어려운 보스를 공략하려면 버그에 의지해야만 했습니다. The Aspect of Control이라는 위상은 이동 불가 적에게 데미지 부스트를 주는데요. 그게 데미지를 세 배 올려주는 버그가 있었습니다. 그 특성을 이용해 스트리머 노스워가 우버 릴리스를 거의 한 방에 잡았죠. 바로 그 버그와 소서러도 언젠가 강해질 수 있다는 꿈은 이번 패치로 모두 짓밟혔습니다.
디아블로 사 가장 어려운 난이도인 월드 티어 사에 들어서면 적들이 트럭으로 치는 것처럼 아프게 때립니다. 대부분의 직업은 그 상황에서 으깨지지 않도록 하는 보호 기술이나 방어 보너스가 있습니다. 하지만 소서러는 그렇지 않습니다. 소서러는 살아남기 위해 데미지 감소 스탯과 배리어 스킬 보너스를 주는 장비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물론 그것도 블리자드가 너프했습니다. 블리자드는 개발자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린 숙련된 플레이어들이 자신보다 몇 단계 높은 몬스터를 자주 학살하는 걸 봤다. 우린 그걸 지원하고 싶었지만 현재 상황은 게임의 장기적 건강함을 위해 필요한 수준을 넘어섰다고 우리는 믿는다. 장비에서 찾을 수 있는 거의 모든 방어 스탯은 너프됐습니다. 이제 모든 직업이 가장 어려운 악몽 던전을 돌려면 생존에 도움이 되는 스킬과 스탯에 지금보다 더 많은 자원을 투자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본 스탯이나 배리어에 큰 버프가 없는 소서러야말로 가장 고통받을 직업입니다. 한 레딧 유저는 이번 너프로 모든 직업이 유리 대포가 됐지만 소서러만은 예외라고 말했습니다. 소서러는 유리 대포가 아니라 이제 그저 종이 대포가 됐다면서요. 유저 처키는 블리자드는 소서러 시체를 땅에서 꺼낸 뒤 다시 죽여 시체를 능욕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패치 노트는 사실상 소서러에게는 부구입니다. 근데 패치 노트 맨 위에는 마력의 눈이란 이름의 소서러형 새 우버 유니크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마력의 눈은 디아블로 투에서 그대로 베껴온 건데요. 자원 소모 없이 순간이동 마법 부여의 효과를 줍니다. 원래 우버 유니크라 불리는 초희귀 아이템은 그걸 주울 수만 있다면 정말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소서러 직업에 추가된 이번 우버 유니크는 안 그래도 너프된 소서러에 fuck you까지 날립니다. 순간이동 마법 부여를 사용해 피하면 순간이동을 무작위 위치로 하는 겁니다. 사느냐 죽느냐 순간은 포지션이 정말 중요한데 말이죠. 하지만 누가 알겠냐네요. 그게 우릴 디아포에서 탈출시켜 다른 좋은 액션 알피지로 순간이동 시켜줄지요. 이제 남은 유일한 희망은 시즌원의 악의 심장이 이 엄청난 파워 손실을 만회하는 것 뿐이라고 합니다. 소서러 유저들이여, 부디 그러길 희망하자네요. 디아블로 사 레딧입니다. 디아4 패치 일 점 일은 사실상 게임의 모든 파트를 느리게 만들었다. 모든 직업이 너프됐습니다. 인챈트 비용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지옥 물결은 느려졌습니다. boosting은 바닥으로 너프됐습니다. 악몽 던전 외에 다른 컨텐츠를 하는 것도 너프됐습니다. 더 높은 레벨의 몬스터를 죽일 때의 경험치 보너스는 구십 퍼센트 정도 너프됐습니다. 치명타와 취약 데미지가 각각 십칠 퍼센트, 사십 퍼센트 너프됐습니다. 특정 무기들의 고유 속성이 너프된 건 따로입니다. 디아포가 애당초 번개처럼 빠른 게임은 아니었지만 이젠 제대로 굼벵이가 됐다네요. 이 포스트는 디아포 레딧에서 만 삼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미끌은 디아포는 블리자드가 유저들은 그저 게임에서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싶어한다는 걸 깨달을 때인 이천이십팔 년쯤 훌륭해질 거라고 말해 천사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디아 레딧입니다. 진심으로 이게 블리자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 포스트 글쓴이는 이게 현실이라고 말합니다. 디아포는 일억 달러가 넘게 투입된 게임이고 육 년 동안 수천 명의 직원이 이십 년 이상의 디아 경험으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블리자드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그들은 악의가 없습니다. 그들은 멍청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게 백십 퍼센트 최대 노력을 기울인 겁니다. 잘 생각해보라네요. 이게 블리자드고 이게 그들의 최대치라면서요. 이 포스트는 디아 관리자가 모종의 이유로 삭제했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다른 말엔 다 동의하지만 블리자드가 멍청하지 않다는 파트에는 동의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던전 떠나기 능력 발동 시간이 삼 초에서 오 초로 증가한 걸로 알 수 있다네요. 유저 지스테오는 디아 개발진은 사람들이 발더스 게이트 쓰리를 칭찬하고 라리안이란 작은 팀이 이룬 성과를 칭찬하는 것에 불평하느라 너무 많은 시간을 쏟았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에버리지는 디아블로 포는 팔 년에서 십 년 걸려 만들었고 수십억 달러 회사에서 구천 명의 도움을 받아 만든 게임이라고 말했습니다. 불타는 열정으로 마운틴 듀를 마셔가며 수백 명이서 만든 발더스 게이트 쓰리와는 다르다네요. 유저 메스는 개발자 중 한 명은 라리안 스튜디오는 수십 년간의 경험이 있었기에 그 정도 수준의 퀄리티를 구현할 수 있었다고 문자 그대로 코멘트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정말 욕 나온다네요. 블리자드가 어떤 유산을 갖고 있는 스튜디오인가요? 지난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디아 프랜차이즈로만 수많은 교훈을 이끌어낼 수 있는 세계의 훌륭한 게임을 내놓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들보다 훨씬 작고 가난한 팀이 그들보다 더 훌륭히 게임 출시 준비를 마쳤다고 불평할 수 있는 걸까요? 이건 욕 나올 정도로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합니다. 유저 에스피는 라리안이 그럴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은 훌륭한 유저 경험을 전하는데 포커스를 맞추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사람들이 하고 싶은 게임을 만드는 거죠. 그러나 블리자드의 포커스는 이윤 극대화에 있습니다. 그들은 니들이 계속 돈을 쓰는 한 니들이 이 게임을 좋아하는지 아닌지는 상관하지 않는다네요. 유저 코드네임은 발더스 쓰리와 디아포의 차이는 발더스 쓰리는 출시 때 완성된 제품을 목표로 하지만 블리자드는 완성된 제품이 새로운 스탠다드가 되는 걸 원치 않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출시 때 반쯤 대담한 제품이 나오는 걸 스탠다드가 되길 원한다네요. 그래야 계속 이윤을 낼 수 있다면서요. 유저 벗페이스는 슬픈 사실은 그 누구도 디아블로 포에서 발더스 게이트 쓰리 수준의 퀄리티를 원하지 않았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저 의도적으로 디아포를 후지게 만들지만 않으면 됐다네요.
디아포 레딧입니다. 솔직히 난 막 디아포를 지웠다. 블리자드는 이제 너무 멀리 갔다. 글쓴이를 포함 많은 유저가 엔드게임에 도착할 때쯤에 다들 번아웃됐습니다. 레벨 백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디아포에서 그 한참 전부터 번아웃이 오는 현상은 이미 수없이 분석됐고 토론됐습니다. 그게 지루한 전리품 때문이든 적 때문이든 보스의 결핍 때문이든 엔드게임의 문제든 말이죠. 디아포에는 뭔가가 잘못돼 있고 사람들은 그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 수 없는 이유로 블리자드는 그 재미없는 느낌에 더 크게 베팅하고는 그나마 재밌던 몇몇 요소는 난도질했습니다. 이 정도 규모로 너프에 전념하는 대규모 패치는 전혀 본 적이 없을 정도로요. 이건 실로 광기입니다. 결국 이 모든 건 유저가 게임을 더 오래 하게 만들기 위한 수작입니다. 예전에 블리자드는 플레이어 경험에 헌신하는 회사였습니다. 최고의 게임 경험을 전해줬죠. 그러나 디아포는 디아투와 워크쓰리와 바닐라 와우와 스타원과 투와 전혀 달라졌습니다. 이제 블리자드가 신경 쓰는 건 오직 이윤과 플레이어 유지율입니다. 근데 그걸 하필이면 가장 퇴행적인 방식으로 달성하려 하고 있습니다. 결국 글쓴이는 블리자드 축하한다며 난 막 디아포를 지웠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다신 블리자드 게임을 사게 될지 모르겠다면서요. 엠에스가 블리자드를 바로잡을 수 있다면 어쩌면 다시 살 날이 올지도 모르지만요. 난 그저 블리자드가 기본으로 돌아가길 바랄 뿐이라네요. 그 단순했던 재미를 주던 시절로요. 그러나 이건 내 유년기의 블리자드가 아니라는 이 포스트는 디아포 레딧에서 육천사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이 포스트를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난 디아포 캠페인만 하고 돈값했다 느끼고는 한 달 전에 게임을 그만둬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스트롱은 난 블리자드가 왜 디아를 더 따분한 잡일 게임으로 만드는지 그저 이해가 안 간다고 말했습니다. 누가 이런 변화를 승인한 거냐면서요. 유저 올오브는 게임은 하지 않으면서 비즈니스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이 그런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조시는 재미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밸런스에 초점을 맞추는 거야말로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방에 들어앉아 숫자 계산만 하고 있는 사람들이 디아포의 모든 변화와 밸런스 수정을 하고 있는 것 같다면서요. 실제 게임을 플레이하며 여러 가지를 실험해보고 뭐가 더 재밌는 경험이 될지 고민하는 사람이 밸런스 수정을 하는 게 아니라요. 다시 디아포 레딧입니다. 가자! 패스 오브 엑자일과 발더스 게이트 쓰리로. 디아포는 피오이에 벌어진 최고 사건이다. 글쓴이는 새 sorcerer unique는 매혹적이라며 랜덤한 장소로 텔레포트 해주는 능력이 우리 패스 오브 엑자일과 발더스 게이트 쓰리로 데려다 줄 수 있다고 풍자했습니다. 이 풍자 포스트는 팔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진심 굉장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블리자드는 라리안이란 작은 스튜디오가 빛나도록 자신의 역할을 다했다네요. 유저 샤트는 디아포는 패스 오브 엑자일에 벌어진 최고 좋은 사건이라며 사 점 영이 출시하면 피오이에 유입될 플레이어 숫자가 미쳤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헝그리는 하하 천재적이라며 라스트 에포크도 잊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에이스 오브는 이딴 패치 노트를 보고 난 뒤 디아포를 플레이할 이유가 어디 있냐고 말했습니다. 특히 발더스 게이트 쓰리가 이 주 후면 나오는 상황에서 말이죠. 유저 우르는 렘넌트 투도 디아포 시즌 원 며칠 후에 나온다며 추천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이었습니다.